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오늘 우리가 이렇게 나누어 읽은 오늘 이 말씀은 어제 앞서 있는 이 말씀 앞부분에 있는 17절부터 22절까지 부자 청년, 우리가 자주 들은 부자 청년 이야기에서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역시 장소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가시는 길 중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인 이 17절부터 22절 말씀에서 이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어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아주 꼼꼼하게 말씀을 하시는 대목이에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세상의 힘을 가진 사람이 들어가기는 어렵고 세상에서 무능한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이 오히려 들어가기가 쉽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먼저 앞부분 17절, 22절 이 부자 청년 이야기를 우리가 한번 어제 새벽 예배가 없었기 때문에 말씀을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내려가시는 그 길 가운데서 제자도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이 부자 청년이 나옵니다. 근데 마태복음에도 똑같은 기록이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이 청년을 부자 청년 이렇게 부릅니다. 부자 청년. 부자 청년이라는 말을 쓰고 있어요. 이 부자 청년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나왔어요. 영생을 얻는 데 대해서 기본적인 어떤 이해조차 없었어요. 소문으로 예수님을 듣기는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 나온 거예요. 질문을 하기 위해서. 그런데 영생을 얻고는 싶은데 거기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어 있는 상태로 나와서 예수님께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를 출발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택하고 딱 나서시는 그 길 처음에 질문이 뭐였냐면 마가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질문부터 시작을 했어요. 예수님은 누구신가? 단순히 그냥 인간적으로 세상에서 잘 가르치는 좋은 선생님 그 정도가 아니다라는 말이에요. 그냥 세상에서 잘 가르치는 뭐 강사, 교수 그 정도가 아니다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마가는. 예수님은 이 청년을 부자 청년의 질문에 대해서 무엇을 가르쳐주고 싶으셨느냐 하면 무언가 우리가 열심히 무언가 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세요. 율법의 내용을 다 지킨다고 해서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부자 청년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청년도 그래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과의 대화를 보면 율법을 자기는 다 지켰다고 말해요. 율법의 조항대로 다 행한 거예요. 그런데 뭔가 부족함을 느꼈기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 나온 겁니다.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율법을 다 지켰다는 이야기를 들은 예수님께서 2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를 사랑하사 라는 말로 시작해요. 그를 사랑하사, 이 말은 뭐예요? 그 청년에게 악의로 뭐 고통을 주고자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를 사랑하사 그 청년이 이제 예수님이 하시는 그 대답을 듣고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청년에게 얘기하신 것이 오늘의 본문 말씀이에요. 세상의 재물이 아니라 하늘의 보화를 소망하고 그 보화를 추구하는 삶을 살아야 영생을 얻을 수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이 뭡니까? 네가 가진 재물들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뭐라고 하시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이 답이었어요. 나를 따르라. 영생의 길은요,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만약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내가 가진 재물이 걸림돌이 된다면 과감하게 버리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청년의 반응은 오늘 어떻습니까? 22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돌아갔다. 그 다음이 없어요. 그 다음이 없어요. 성경 어디를 찾아봐도 근심하고 돌아가서 고민하고 뭐 재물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다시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을 따랐더라. 그 기록은 없어요. 그냥 근심하고 돌아갔더라가 끝이에요. 예수님께 나오지를 않은 거예요. 재물 때문에 근심하는 것으로 끝나버렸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는 세상의 재물이 많을수록 할 일도 가질 것도 누릴 것도 많아집니다.
하지만 이 부자 청년은 재물이 많았기 때문에 다른 거는 다 얻고 다른 것은 다 했을지 모르지만 영생을 얻을 수가 없었어요. 부자 청년에게 재물은 걸림돌이 됐어요. 그가 떠나는 모습을 보신 예수님이 오늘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을 들은 제자들이, 다른 제자들이 깜짝 놀라서 뭐라고 반응합니까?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이 대화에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부자 청년, 가진 건 많아요. 그런데 율법도 다 지켰어요. 와, 이 정도면 완벽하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 있겠다. 제자들이 볼 때는 완벽한 사람이었어요. 부자 청년은. 세상에서 가진 것도 많고 하나님의 말씀도 철저하게 다 지켰고 이 정도면 뭐 완벽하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잖아. 그런데 예수님이 그런 부자 청년을 향해서 천국에 못 들어간다. 깜짝 놀란 거예요. 그럼 누가 들어가나? 이 정도의 사람이 못 들어가면 그럼 누가 하늘나라 들어갈 수 있을까? 여러분, 세상의 재물을 포기한다는 거 그리 쉽지 않다는 거 제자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던진 거예요. 그럼 누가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9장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반복되는 말씀이 또 나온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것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거예요. 그때 구원을 얻을 수 있어요. 그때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내가 부자가 됐던, 내가 가난한 사람이 됐던, 내가 세상에서 능력이 있든지 세상에서 능력이 없든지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모든 것을 다 하시는 하나님께 구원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반응이 뭡니까? 28절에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를 따랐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베드로가. 아마도 베드로는 자신에 대한 구원의 확신, 이것을 예수님의 입으로 듣고 싶었던 것 같아요. 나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베드로같이 고백하십니까? 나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습니다. 그 베드로의 말을 들은 예수님의 모습은 또 이래요, 반응은. 그럼 베드로의 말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으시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자기 것을 버린 자는 더욱 많은 것을 받을 수 있다라고 가르치세요.
그런데 그 말씀이 끝이 아니에요. 바로 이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29절 30절 마지막을 보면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31절에 말씀하세요. 의미심장한 말씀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다 버린 자는 더 많은 것을 받는다, 축복받는다 하시고 바로 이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수 있다. 아주 의미심장한 말씀이에요. 제자들이 버렸다고는 말하지만 너희들이 아직 다 버리지 못한 것이 있다라는 말씀과 같아요. 이 말씀의 해석은 우리 뒤에 본문, 내일 새벽에 우리가 묵상할 본문을 살펴보면 야고보 요한의 모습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우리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성경을 읽다가 읽을 때마다 정말 도전이 돼요. 우리가 가진 것이 있고 능력이 있어서 무언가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다. 그럼 뭐를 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는 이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뭔가 할 수 있어서, 내가 뭔가 가진 것이 있어서 뭔가 하면은 영생을 얻겠지. 그 자체가 어리석은 거예요. 세상에서는 재물로 못할 것이 없지만 하나님 나라는 재물로 못 들어갑니다. 아니, 오늘 부자 청년의 경우에는 재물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부자 청년에게 재물을 버린다는 것은 정말 모든 걸 다 버리는 일인 거예요. 그래서 근심하고 돌아가서 그 다음이 없는 거예요. 돌아오지를 못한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재물, 가족의 가치를 우리가 상대화하지 않으면 아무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세상의 재물과 가족과 내가 가진 모든 것들이 우리 삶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절대적인 것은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그분밖에 없어요. 절대적인 것은. 그래서 세상에서 가진 무엇을 포기했든지 무엇을 버렸든지 절대적인 하나님 아버지를 붙들고 나올 때, 믿을 때 세상에서 내려놓았던 그 모든 것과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절대적인 것은 하나님 아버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죠. 복을 받는데 너희들이 다 버렸으면 복을 받는데 핍박과 박해와 함께 복을 받는다. 박해와 함께 복을 받습니다. 그 복을 받는 사람 역시도 우리의 기준, 우리의 뭔가를 해서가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기준대로 정해집니다. 복받을 자는 우리의 기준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 눈으로 볼 때, 우리 기준으로 볼 때 가장 유력했던 부자 청년이 영생의 복에서 멀어졌듯이 또 가장 큰 복을 받을 것 같은 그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나왔다고 얘기하는 제자들도 나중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믿음으로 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 기도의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고 나의 어떤 것들을 살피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고 오직 나의 구원의 기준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만 믿고 그분의 말씀에 엎드려서 기도함으로 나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